안녕하세요. 민이맘의 다육산책입니다. 오늘은 제가 저희 집에 있는 장미이름을 가진 아이들이 몇 아이가 있어서 인사시켜 보려 합니다. 다육이들이 장미 얼굴을 닮은 아이들도 참 많지만 이름도 장미이름을 가진 아이들이 제법 있네요. 저희 집에 그렇게 많지는 않지만 둘러보다 보니까 몇 아이가 있어서 이렇게 소개시켜 봅니다. 또 지금 다니다가 이렇게 둘러보다가 몇 아이가 있었는데 또 영상 찍고 나면 또 어디서 숨어있던 아이가 쏙쏙 나온답니다. 찍으려고 보면은 또 잘 안 찾아지더라고요. 근데 또 찍고 나면 이렇게 나온답니다. 지금 이 아이는 아그네스 로즈입니다. 아그네스 로즈. 얘는 아그네스 로즈. 얼굴도 장미 닮은 아이들이 참 많지만 이름도 로즈를 가진 아이들이 제법 있네요. 얘는 아그네스 로즈입니다. 얼굴도 이렇게 장미를 닮았답니다. 다 로제트가 꽃 모양이 되다 보니 다 장미를 닮은 것 같아요. 이런 아이는 조금 물이 이렇게 빨갛게 들지 않아서 그렇지 빨갛게 드는 아이들은 거의 흑장미를 좀 많이 닮았더라고요. 얘는 아그네스 로즈입니다. 이렇게 농분에 딱 심겨져 있는 아그네스 로즈. 꽃대를 하나 딱 올렸네요. 좀 다육이들이 꽃 피우느라고 정신이 없죠. 이렇게 꽃대를 올렸답니다. 얘는 꽃대인데 이 아이는 분지를 하고 있는 건 것 같아요. 아이는 꽃이 아닌 것 같기도 하네요. 지금 해 때문에 제가 자세히 볼 수가 없어 가지고 그렇답니다. 아이는 아그네스 로즈 예쁘죠. 물도 지금 곱게 들이고 있답니다. 이런 아이들은 빨갛게 물이 드는 아이들이 아니라서 이렇게 물을 들이고 있어요. 그 다음에 이 아이는 화이트 로즈랍니다. 화이트 로즈. 이름은 화이트 로즈인데 물이 드니까 핑크 로즈가 됐네요. 이름은 화이트 로즈인데 이렇게 지금 핑크 로즈가 되고 있습니다. 얘는 화이트 로즈. 색감이 참 예쁘죠. 이렇게 핑크색으로 물이 드니까 너무 예쁩니다. 은은하게 물이 드는 아이네요. 얘가 온 지가 좀 됐는데 이렇게 물을 은은하게 들이고 있답니다. 근데 지금 바람도 며칠째 많이 불고 해서 얼굴은 좀 엉망이죠. 먼지가 앉아서 비를 기다리고 있는 중이라서 물은 지금 못 주고 있답니다. 물 준 지가 비 맞은 지가 얼마 안 돼서. 이 아이는 화이트로즈. 화이트로즈 이 아이도 얼굴이 이렇게 예쁘답니다. 화이트로즈. 화이트로즈고 이 아이는 또 레몬로즈죠. 레몬로즈. 이 아이는 레몬로즈랍니다. 이렇게 다 빨갛게 물이 드는 아이들이 있는 속에서 이렇게 투명한 빛깔의 연두연두한 아이가 있어도 참 예쁘더라고요. 얘는 레몬로즈입니다. 레몬로즈도 다 얼굴은 비슷비슷하게 자세히 보면 다육이들이 얼굴이 다 비슷하게 생긴 것 같아요. 이렇게 꽃 모양이 다 비슷하게 생긴 것 같아요. 물듦이 조금 다르고 그런 것 같긴 한데 이런 아이들은 다 비슷하게 생겼죠. 화이트로즈는 핑크빛으로 물이 드는가 하면 아이는 이렇게 연두연두한 빛으로 물이 드니까 물들만 조금 다른 것 같아요. 얼굴은 다 비슷합니다. 그 다음에 얘는 파피스로즈. 제가 얼마 전에 소개시켜 드렸죠. 파피스로즈입니다. 파피스로즈. 이 애가 봐도 봐도 예쁘네요. 파피스로즈. 원둥이 파피스로즈 손잡고 왔었는데 요 프릴이 봐도 봐도 예쁘네요. 요 입장 속에서는 지금 새 잎을 살살 내고 있답니다. 그때는 아주 붉게 물이 들었었는데 지금은 전체적으로 물이 조금씩 조금씩 빠지고 있는 중이에요. 묵어 놓으니까 여기 프릴도 아주 막 자리를 딱 잡아 가지고 너무 예쁜 아이죠. 얘는 파피스 로즈입니다. 이렇게 붉은색으로 물이 드는 아이들도 예쁘죠. 다 각자의 개성과 매력이 있는 것 같아요. 이런 아이는 핑크색으로, 이런 아이는 투명한 빛감을 가지고 있고 그런 것 같아요. 그리고 또 이 아이는 기르바의 장미입니다. 기르바의 장미. 잘 못 보셨죠? 기르바의 장미입니다. 지금 얘는 조금 물 고픈 것 같네요. 그래도 지금 물을 안 주고 있답니다. 비가 올 거라서 가리막을 안 하고 맞출 생각이어서 지금 손을 묶어가면서 꾹꾹 참고 있습니다. 물을 안 주고.
이 아이는 기르바의 장미입니다. 아주 군생인데 얼굴을 많이 달고 있는 아이죠. 기르바의 장미. 이렇게 군생이라 얼굴을 많이 있는 아이입니다. 아이는 제가 이렇게 보라색 분에 앉혀놨었는데 한쪽에 있어서 아직 한 번도 소개를 못 시켰더라고, 이 아이를. 그래서 오늘 둘러보다가 장미 아이들 소개할 때 아이들 한번 인사시키려고 꺼내봤답니다. 이렇게 한 번도 영상에 못 나오는 아이들이 있어요. 이상하게 찍다 보면 자꾸 이쁜 아이들만, 아니 마음에 들고 이런 눈에 띄는 아이만 찍다 보니 이런 아이들은 아직 영상에도 한 번도 못 나가본 아이랍니다. 그리고 리틀 장미금, 제가 이 아이는 몇 번 보여드렸죠. 들어올 때 엉망이었던 아이 자명간수 해가지고 살아났잖아요. 리틀 장미금도 참 예쁩니다. 금이 이렇게 물이 들면 핑크색으로 탁 물이 드는데 너무너무 예쁜 아이랍니다. 리틀 장미금. 오래돼 놓으니까 이런데 조금 뿌리를 조금 더 내리면 이쪽에 정리를 좀 해서 삽목을 조금 해볼까 싶어요. 이 아이는 수형이 지금 오래돼서 엉망이잖아요. 그래서 조금 정리를 해볼까 하고 있는 아이랍니다. 또 리틀 장미금이 물이 들면 아주 사랑스럽습니다. 여기 리틀 장미금 제가 예전에 1,000원짜리 손잡고 온 아이가 이렇게 있거든요. 요 아이 1,000원짜리 애가 이렇게 예쁘게 물을 들이고 있어요. 핑크색으로. 사랑스럽죠. 1,000원짜리 아이가 이렇게 잘 자라주고 있답니다. 1,000원짜리 아이 여기 또 꽃대도 물었네요. 지금 다른 아이들 물고 있다고 꽃대 올린다고 요 작은 아이도 지금 꽃대를 올리고 있답니다. 얘는 리틀 장미금입니다. 그리고 모두들 다 좋아하시는 러블리 로즈. 얘는 러블리 로즈예요. 러블리 로즈는 참 다들 좋아하시죠. 저도 이 아이 좋아가지고 작년에 많이 구하러 돌아다녔었답니다. 한참 인기가 많아가지고 이 아이가 잘 없었거든요. 많이 구하러 다니고, 근데 뿌리가 없는 아이, 뭐 겨우 금방 나온 아이들 데리고 와가지고 여름에 몇 번이나 내려앉고 하더니 아이는 그래도 잘 자라주네요. 지금 잇꽂이 밭에도 잇꽂이가 잘 되고 있습니다. 러블리 로즈가 잇꽂이가 참 잘 되더라고요. 얼굴도 이두, 쌍두, 막 삼두 이렇게 나오고. 예. 하고 여기는 올 때 다쳐서 왔는데 이렇게 얼굴이 다쳐서 왔는데 그 얼굴에서 이렇게 두 개씩 나고 있네요. 제가 꼬집기 한 게 아니고 적심한 게 아니고 여기 올 때부터 다쳐서 와가지고 이렇게 얼굴이 두 개씩 된 아이들이 납니다. 이렇게 러블리 로즈. 러블리 로즈는 모두들 좋아하시는 다육인 것 같아요. 이렇게 오늘은 아이고만이나 짜까스나 사고 쳤네요. 또 지금 햇볕 때문에 작은 아이가 안 보여가지고 또 사고를 쳐버렸네요. 이렇게 오늘은 제가 저희 집에 있는 장미 아이들, 장미이름을 가진 아이들을 소개해 봤답니다. 이보다 더 많은 장미들이 있을 거예요. 근데 저희 집은 지금 요 정도 있네요. 이렇게 예쁜 장미 보시면서 오늘도 많이 행복한 날 보내시면 좋겠네요. 오늘은 여기까지고요. 오늘도 제 영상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 행복하세요.